안녕하세요, 윤범 TV 윤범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냉국수. 아무래도 냉국수를 만들 때 육수를 끓였다가 식혀야 되는 게 제일 귀찮고, 그렇게 되면 과정이 너무 번거롭고 시간은 한 열 시간 이상 걸리죠. 뜨거운 거를 식혀서 냉장고에서 아예 차갑게 만들어. 오늘 레시피는 그런 상식을 다 부실 겁니다. 일단 끓이지도 않을 거고 그냥 섞어서 차갑게 해서 먹으면 되는 스피드를 보여줄 수 있어요. 대신 우리는 과정을 줄여야 되니까 맛을 디테일하게 가져가야 되거든요. 기본 재료가 조금 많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필수 재료 참기름, 김가루, 양념장, 생수 이 리터 이렇게 끝입니다. 일단 물은 기본적으로 요새 거의 이 리터 기준으로 팔기 때문에 이 리터짜리 생수병을 준비해주세요. 이게 핵심입니다. 핵심. 그리고 양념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숙성을 해놨는데 이것도 레시피를 공개해 드릴 거거든요. 국수에 다대기 있죠? 그거예요, 그거. 요거 양념 풀어가지고 이제 간 맞춰서 먹으면 되는 거. 고명으로 넣을 건데 요거 필수입니다. 김이 들어가야 육수의 맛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참기름도 마찬가지요. 양념 재료 같은 경우는 요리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언제나 같이 simple is best. 오늘도 바로 시작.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 건데 일단 물 이 리터하고 종이컵을 준비해 줄 거예요. 근데 원래는 비커랑 깔때기 이런 것들 필요하거든요. 집에 안 가지고 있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레시피를 개조해 왔습니다. 일단 볼을 하나 준비해주고 양념 만들 통도 하나 준비해주세요. 정확하게 계량을 해주면 되는데 물을 하나 가득 따라서 그릇에다 부어주고요. 그릇에 있는 물을 계량 스푼 큰 걸로 딱 깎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여섯 개를 따로 덜어내면 됩니다. 요거는 좀 이따 양념장 만들 때 쓸 거고, 이제 육수에 간을 해줄 건데 큰 티가 아니고 작은 티스푼. 양념의 처음 시작은 간장 일 티스푼, 이 티스푼, 총 이 티스푼. 그 다음에는 멸치액젓. 오늘은 꼭 멸치액젓으로 사용해주세요. 까나리액젓 뭐 이런 거 안됩니다. 들어가는 양은 하나, 둘, 셋, 넷, 총 사 티스푼. 여기서 이제 산미를 맡아줄 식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티스푼. 이번엔 굴소스. 모든 재료는 깎아서 넣습니다. 깎아서 하나, 둘, 이 티스푼. 이제는 당도를 맞춰줘야겠죠. 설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육 티스푼. 여기에 이제 미원을 꼭 넣어줘야겠죠. 엠에스지니까. 들어가는 양은 하나, 둘, 셋, 삼 티스푼. 자, 이번에는 맛소금으로 염도를 맞춰줄 것. 대신 일 티스푼이 아니고 영 점 오 티스푼. 반만 넣어주세요. 반만. 내가 좀 짜게 먹는다 삼분의 이 티스푼. 더 짜게 먹는다면 일 티스푼까지. 일단 기본은 영 점 오 티스푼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옵션인데 다시마 가루 영 점 오 티스푼을 넣어주면 됩니다. 만약에 난 다시마 가루가 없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건다시마 있죠. 너구리 요런 거에 들어있는 거, 그거 두세 장 정도로 여기다 넣고 삼십 분 정도 불려주시면 돼요. 하나도 어렵지 않죠. 건다시마든 다시마 가루든 넣긴 넣어야 되는데 꼭 가루일 필요는 없다. 가루는 옵션이다. 있으면 좀 편한 건데 없으면 요거 써도 된다 라고 이해하면 돼요. 재료 다 넣었으면은 섞어주시면 됩니다. 대신 섞을 때 색깔은 몇 번만 섞어도 바로 나오는데 가루는 잘 녹지 않아요. 바닥에 이렇게 끄덕끄덕 소리가 날 거야. 이 소리가 안 날 때까지 충분히 저어주셔야 됩니다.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는 저어야 가루가 잘 녹아요. 이 액기스를 이제 육수에 탈 건데 종이컵에 한 반 정도 부어주세요. 한 컵 부어주고 종이컵을 구부려. 그러면 요렇게 뾰족하게 되죠. 요거를 깔때기처럼 요렇게 육수에 부어주면 돼요. 장비가 없다고 해도 걱정 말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반만 부었는데도 물이 바로 육수가 됐죠. 이렇게 신박한 레시피는 돈 주고 가르쳐. 나머지도 쭉 따라서 부어주면은 제 계산이 딱 맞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딱 되죠. 딱 너무할 정도로 계산이 딱 맞는다는 거. 넘치지 않았죠. 생수를 보면은 원래 여기까지 가득 차 있거든요, 물이. 맨 처음에 물을 딴 상태로 육수를 만들면은 넘칠 수가. 자, 이렇게 만들어진 육수는 뚜껑을 닫아가지고 냉장고에서 차갑게 보관해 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시원하게 해놨다가 언제든지 꺼내 먹으면 된다. 자, 육수는 끝났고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아까 물 빼놨던 거 육 티 기억하시고 양파를 반 개 정도, 저처럼 조그만 거면 한 개 다 썰어서 채를 쳐주시면 됩니다. 양념 다대기에 넣을 거라 너무 크면은 국수 먹을 때 좀 씹힐 수가 있어요. 그거 감안해서 다져주셔야 돼. 요것도 계량을 정확하게 해드릴게요. 계량 스푼으로 깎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물에 일 점 오 배 넣어주면 됩니다. 아, 요거 다진 양파 남은 거 아까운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죠? 요건 계란말이나 볶음밥 드시면 돼요. 버리지 마세요. 양파 다음은 청양고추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똑같이 다져주면 되는데, 나는 색감을 좀 중요시 생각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홍고추를 섞었으면 됩니다. 대신 요것도 국수 먹을 때 청양고추 막 씹혀버리면 엄청 매운, 잘게 잘게 다져서 넣어줘야 맛있게 맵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요것도 똑같이 계량을 해드릴게요. 깎아서 하나, 둘, 셋, 넷. 물에 삼분의 이. 물이 육 티니까 총 사 티 들어갔죠. 양파는 물보다 일 점 오 배 많아야 되고 고추는 물보다 일 점 오 배 적어야 돼요. 이 비율을 꼭 기억할 것. 마지막으로 대파, 대 적당한 크기로 두 개 있으면 돼요. 대 말고 이파리는 안 돼요. 오늘은 대만 사용을 해줄 것. 대파는 대충 반으로 이렇게 쭉 갈라가지고 얇게 썰어주면은 따로 다질 필요가 없어요. 이런 팁은 알아두면 쓸 때가 많죠. 자, 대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양파하고 같은 양. 이제 대충 어떤 야채에 따라 어느 정도 양을 넣는지 감이 오시죠? 이런 감을 알아야 다른 요리할 때도 써먹을 수가 있어요. 남은 야채는 볶음밥 만들어 드시고 이제 도마는 필요 없고요. 양념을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처음에는 고운 고춧가루. 나는 매운 것을 못 먹는다, 애들이 먹을 거다 하면은 고운 일반 고춧가루, 어른이 먹을 거다 하면은 고운 청양고춧가루. 저는 고운 청양고춧가루예요. 계량 스푼 큰 걸로 하나, 둘, 어휴 넘치겠는데? 이거 조금 조절 좀 할게요. 가운데 좀 파가지고 셋, 넷, 다섯, 여섯, 총 육 티를 넣으면 되는데 제가 계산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일단 볼에다가 섞은 다음에 다시 통에 담을게요. 고운 고춧가루는 물하고 일 대일, 이 비율 절대 잊지 마시고 간장도 물하고 일 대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이제 쇠고기 다시다를 넣어줄 겁니다. 아니 아까 육수 만들 때 쇠고기 다시다 걷다 집어넣으면 되지 않냐, 미원도 들어갔는데 라고 생각하실 분이 있을 텐데, 쇠고기 다시다가 찬물에 들어가면 기름 뜨듯이 둥둥 떠요. 그래서 맑은 육수가 절대 나오지 않아. 얘는 꼭 반드시 육수가 아닌 다대기에 넣을 것. 대신 하나만 넣는 게 아니고 하나 더 넣어줘야 됩니다. 총 이 티. 그러고 나서 참깨를 두 개 넣어주면 되는데 부셔서 넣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그래서 귀찮더라도 그릇을 따로 준비해서 얘를 이렇게 좀 부셔줘. 그래야 나중에 육수가 고소해. 아니 그냥 넣나 부셔 넣나 차이 없지 않나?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은. 이거를 딴짓하지 말고 그냥 냄새만 맡아봐. 그러면 바로 납득이 될 겁니다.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할 거예요. 자, 이 티 넣고 참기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물하고 같은 양. 얘도 물하고 일 대일이에요. 후추는 계량을 따로 하지 않습니다. 살짝 덮을 정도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다 넣었으면은 이걸 섞어주면 돼요. 다 된 양념은 통에 담아주시면 되는데 처음부터 통에다 담으면은 이렇게 설거지가 따로 생기지 않습니다. 바로 드셔도 되고 냉장고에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숙성을 해주면 정말 맛있습니다. 요거는 따로 숙성을 시키고 저는 요거 미리 숙성했던 양념장을 사용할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집에서 만들어 드실 때 국수를 미리 삶아놓고 냉장고에서 그냥 우리 물 꺼내 먹듯이 육수를 이렇게 꺼내가지고 그릇에 면 담아주고 육수 이렇게 부어주고 김가루, 참기름 살짝, 참깨 뿌려주면은 끝! 재료만 준비되어 있다면 만드는데 삼십 초도 걸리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은 냉국수 끝입니다. 언제든지 인스턴트처럼 먹을 수 있죠. 육수가 거의 날로 먹는 레시피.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냥 드셔도 되는데 먹을 때 약간 삼삼한 느낌이 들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분은 살짝 싱거운 게 맞습니다. 왜냐? 양념장을 넣기도 전에 짜면은 양념장을 넣을 수가 없죠. 내가 먹고 싶은 만큼 다대기는 넣어주고 섞어서 먹으면 돼요. 나는 다대기가 싫다 그러면은 육수 만들 때 소금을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영 점 오 티스푼 넣었는데 삼분의 이 티스푼이나 일 티스푼으로 양을 늘리면 된다고 했죠. 염도는 그렇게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섞기만 해도 때깔이 맛나 보이죠? 근데 나는 손님을 초대해서 먹을 거다 라고 하면은 쪽파 같은 거 좀 넣어주면은 비볐을 때 국물이 좀 더 이뻐요. 초록색이 둥둥 떠다니니까 아무래도 때깔이 아까랑 비교해보면은 좀 더 있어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고명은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계란지단 같은 거 썰어 놓으면 더 좋겠죠. 먹어보면 그냥 맛있습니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음? 입에 짝짝 땡기는 맛일 거예요. 이걸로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말하지만 저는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레시피 퍼하게 되면은 출처만 명확하게 밝혀주시면 되고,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제가 맨 처음에 영상 소개할 때 기억나세요? 이 국수의 완성은 육수와 면을 넣었을 때가 아니에요. 국수 위에 올라가는 고명, 김가루, 참기름을 넣었을 때가 음식의 완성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